안녕하세요, 가디크입니다. 제가 이번에 다룰 컨텐츠는요, 스케줄 요청이 들어와서 스쿼드를 하나 만들려고 하는 거고요. 스쿼드는 지금 AC 밀란이랑 바르셀로나를 합친 515 스쿼드를 만들 거고요. 약간 주인분이 원하시는 게 좀 손가락이 조금 안 좋으셔서 선수를 좀 적폐 느낌으로 해서 좀 컨트롤을 많이 안 해도 이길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적폐가 나쁜 건 아니니까요. 적폐 선수들로 굴리트, 비에이라 이런 선수들 넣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총알은 20억을 장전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BP 20억 현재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지금 팀 보시면 네이마르가 하나 원래 있어요. 그래서 네이마르 하나 빼고 나머지 선수를 다 갈아엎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이적시장 가서 일단 호나우두를 먼저 사겠습니다. 적폐 느낌이니까 호나우두 있어야겠죠. 호나우두 5카를 일단은 하한가에 사야 되니까 하한가에 걸고요. 하한가에 걸어놨고, 그 다음에 아이고 또 꺼버렸네. 그 다음 굴리트를 사야겠죠. 적폐 끝판왕. 최대한 다 5카로 맞출 생각이어서 이런 건 안 사고요. TT 5카로 깔끔하게. 얘는 그냥 바로 사야겠네. 굴리트 바로 샀고요. 첫 거래를 굴리트 5카로 시작을 했습니다. 굴리트 5카 하나 샀고, 그 다음에 비에이라. 비에이라는 TT로 살 거고요. 5카로 살 거기 때문에. 얘도 없네요. 그냥 사야겠네. 산다고 난리네. 그냥. 자, 비에이라도 샀고요. 그 다음에 굴리트 샀고, 비에이라 샀고, 자, 메시 하나 사야죠. 메시는 이것도 5카로 맞추려다 보니까 나머지는 너무 비싸가지고 딱 봤을 때 효율상 딱 18 토티 5카를 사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네, 18 토티 5카를. 이거는 한번 걸어 놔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냥 걸어 놓을게요. 얘는 하한가로 최대한 사야 되니까 돈을 아껴야죠. 그 다음에 레이카르트, TC 레이카르트를 살 거고요. 5카를 맞춰야 돼서 얘도 하한으로 걸어 놓겠습니다. 그리고 센터백은 보누치를 살려고요. 보누치를 얘는 LH로 하나 살려고 하는데 매물이 없네. 와, 얘는 산다고 난리구나. 얘는 일단 얘 못 사겠는데. 보누치는 좀 일단 걸어 놓을게요. 걸어 놓는데 얘 보누치는 사기 힘들 것 같은데 다른 대체자를 생각해보던 해야 될 것 같고. 조르디 알바, 돈나룸마를 먼저 또 사야 되죠. 골키퍼 돈나룸마를, 얘는 라이브 급여 때문에 얘는 라이브로 살려고 하고요. 라이브 7카를 하한이네요. 하한에 2개 올라와 있는데 잠시만요. 얘를 얘로 사야 되나? TV 89짜리. 얘를 사야 되나? 고민이 되는데 얘는 또 급여 오르면 또 짜증나잖아요. 고민이 좀 되네요. 돈나룸마는. 자, 선수들을 지금 다 구매를 완료했고요. 자, 선수를 다 넣어볼게요. 돈이 좀 모자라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왼쪽 풀백인 조르디 알바는 강화를 해가지고 4카를 만들어 놨어요. 5카는 살 돈이 안 돼서. 그래서 이 주인분이 나중에 갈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거 5카를 가기에는 4카까지는 제가 잘 되니까 그냥 했는데 5카는 터질 수도 있어서 돈이 모자란 상황에서 5카는 할 수가 없었고요. 그리고 선수 세팅을 지금 해놨어요. 그래서 포메이션 보시면 지금 클럽 가치가 26억 6천이죠. 예, 26억 6천. 거의 26억 7천에 가까운 돈인데, 얘가 네이마르가 원래 있었던 놈인데 얘가 5억 7천에 지금 잡히고 있어요. 그러면 제가 원래 20억 있었는데 지금 21억 어치를 지금 만들어 놓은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20억을 들여서 21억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클럽 가치를. 한마디로 제가 하한에 다 샀단 얘기죠. 지금 하한에 지금 살려고 노력을 많이 해서 다 하한으로 맞췄고요. 그리고 조르디 알바 같은 경우는 얘가 돈이 좀 모자라서 얘가 살 수가 없어서 제가 지금 강화를 했어요. 그래서 1카부터 4카까지 스트레이트로 다 붙은 거고요. 5카는 터질까 못 하겠어요. 5카는 잘 안 붙잖아요. 그래서 5카, 이거는 주인분이 5카를 이거 팔고 4카를 팔고 5카를 사시던지 아니면은 팔고 사세요. 지금은 제가 마친이라고 한 거니까 다 오카여야지 다 뽀대가 나니까. 일단 또 뽀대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네이마르는 원래 있던 놈이라 얘 3카라, 얘는 어쩔 수 없이 3카라 놔둔 거고요. 얘랑 네이마르랑 조르디 알바 이 두 명만 지금 오카가 아닌 상태인 거고요. 아무튼 전반적으로 정리를 하면 다 샀고, 원래 20억 있던 거에서 더 불려서 21억을 만들었다. 하한가에 다 사서 그렇게 지금 만든 상태입니다. 제가 전술 세팅까지 한번 하고요. 공식 경기로 한번 출정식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메이션은 지금 주인분이 원하신 4231로 맞춰놨고 기대가 되네요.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적응도도 다 안 올라간 상태인데 개인 전술만 다 맞춰가지고 지금 해볼게요. 호나우두. 예, 이렇게 맞춰놓으면 될 것 같고요. 자, 1부는 여기서 종료하고 2부로 해서 공식 경기 출정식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